우리 모두 자기만의 로또를 들고 태어난다. 출발점은 극단적으로 다르다. 물론 국가는 사회적 이동 가능성을 넓히고 교육 기회를 공평하게 제공하는 데 힘써야 하며 모든 국민은 어릴 때 충분한 지원을 받아야 태생적 운명을 극복할 수 있다. 이 원칙에는 반론의 여지가 없다. 하지만 구조적 변화가 완벽하게 이뤄지기까지 당신을 책임져야 할 사람은 당신이다. 가능성은 당신의 능력과 힘, 그리고 의지와 자신감에 따라 달라진다. 외부적 상황이 어떻든 당신은 자유를 쟁취할 수 있고 더 넓게 생각할 수 있으며 더 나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물론 그 와중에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앞지르거나 밀쳐내서는 안 된다. 자녀들은 모든 차이를 흡수한다. 아이들은 어떤 가치가 중요하고 어떤 태도가 옳은지 주변 환경을 통해 습득한다. 누군가 그들에게 보여준 사고방식과 행동 양식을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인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는 부모의 자녀들은 자신의 가능성을 펼치는데 도움이 되는 사고와 행동, 그리고 자아상을 더욱 확실하게 상속받는 경향이 있다. 물론 태어날 때부터 그런 행운을 누리지 못한 사람도 삶을 개선할 기회는 충분하다. 다만 아주 부적절한 순간에 불쑥 끼어드는 내면의 압박감이나 잠재적 긴장감까지는 완전히 해소하는 경우는 드물다. 한 발 한 발 진정으로 바라던 바를 달성하다 보면 처음에는 주제넘게 보였던 목표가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올 것이다. 케이트 미들턴이 왕자를 만난 것만으로도 해피엔딩은 완성되지 않았다. 그 후로도 몇 년간 그녀는 자신을 폄하하고 비판하는 세력과 맞서야 했다. 하지만 마침내 그녀는 일반 시민에서 왕위 계승자의 아내로 도약했고 영국인들의 존경을 얻는 데 성공했다. 야망을 일깨워줄 선생님 한 명만 만나도 아이는 부모를 뛰어넘는 기회의 문을 열 수 있다. 당신에게도 기회는 열려있다. 다만 그 기회가 최상위층처럼 차고 넘치지 않을 뿐이다. 그래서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며 기다리다가 기회가 오면 단번에 낚아채는 순발력이 필요하다. 긴 호흡으로 버티려면 지구력도 있어야 한다.
일반적으로 상위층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여유와 경쾌한 분위기는 1세대가 아닌 2세대, 즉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 양질의 교육을 받은 자녀 세대에서 드러나는 특징이다. 부와 명예, 권력은 분명 도약의 결과물이다. 하지만 우리를 한 단계 도약하게 만드는 힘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고자 하는 열망이 아니다. 그런 욕심은 오히려 도약을 방해한다. 람보르기니를 사겠다거나 슈퍼 인플루언서가 되어 세상에 이름을 날리겠다는 사람들 대부분은 그 빛나는 이미지 뒤에 숨겨진 노력은 외면한다. 욕망이 강해도 노력하지 않으면 태어난 그 자리를 벗어나기가 사실상 힘들다. 도약을 위한 최고의 동기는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 염원에서 발원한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꿈과 당신에게 꼭 맞는 삶을 향한 소망이다. 용기를 내라, 시작하라, 실행하라. 어디서 시작하든 어디까지 오르든 자기를 믿고 지지하는 것이 도약의 열쇠다. 현 위치를 돌아보고 내 인생에 만족하려면 어디까지 올라야 할지 자문해보라. 나는 지금의 위치에 만족하는가? 나는 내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하기를 바라는가? 가까운 미래에 무엇을 갖기를 혹은 어느 곳에 이르기를 원하는가? 그 일을 이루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 일과 관련된 가치는 어떤 것인가? 자유인가? 개인의 발전인가? 독립성인가? 아름다움인가? 더 나은 세상인가? 그러므로 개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가능하다면 구조적으로 풍요로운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누리는 기회가 열악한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제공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당신의 아비투스에는 어떤 강점이 있는가? 당신의 어떤 특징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가? 그중 미래의 동력이 될 만한 특징은 무엇인가? 집안 형편이 좋아서 쉽게 살아온 친구들보다 당신이 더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다른 사람의 감정에 흔들릴 것 없다. 나는 나야 라고 생각하고 나만의 특별한 능력을 목표에 맞게 사용하면 된다. 도약을 도모하는 사람은 해방된 기적을 바라면 안 된다. 높은 곳에 둔 목표를 실천하려면 이를 악물고 그 뒤를 쫓아야 한다. 벗어나기 위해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철저하게 준비하고 반대를 무릅쓰고 임시방편이나 과도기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 적지 않은 용기와 헌신이 필요한 일이며 출발부터 저 멀리 앞서 나가는 동년배들에겐 불필요한 일이다.
하지만 그 불리함에서 유리함이 나온다. 그 과정에서 도약하는 자들은 자기를 돕는 법을 배운다. 성공적으로 한 단계씩 완수하는 과정에서 도전에 대처하는 능력이 자란다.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귀중한 배움이다. 예절 관련 도서를 읽고 강좌를 수강하고 유튜브를 구독하라. 무엇보다 새롭게 바꾼 행동이 습관이 될 때까지 일상에 계속 적용하라. 하지만 꽉 채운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다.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그들이 행복할까? 어떻게 말하고 대해주길 바랄까? 다른 사람들이 편안하고 존중받고 환영받는다고 느끼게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입을 열기 전에 호흡을 한번 하라. 다음 말을 머릿속에 먼저 떠올려라. 단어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발음하라. 문장 끝엔 목소리를 낮춰라. 이렇게 하면 편안하고 온화한 말의 속도가 유지된다. 문장 끝에 잠깐씩 쉼표를 두는 것은 설득력을 높일 뿐 아니라 더 신중하고 정확한 문장을 구사하는 데 효과적이다. 좀 더 구체적인 지침으로는 사회학자 호세 벤키가 제시한 숫자를 참고하라. 이상적인 속도를 지키려면 초당 3.5개의 단어를 말하고 분당 4에서 5회를 멈춰야 한다. 속도만 바꿔도 한결 유창하고 세련되게 말하는 것처럼 들린다. 부모가 도약을 시도하는 자녀를 보며 잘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하고 도약을 성취한 후엔 정말 멋지다 라고 인정할 때 가족 간의 유대를 더욱 끈끈하게 만든다. 그들은 못하고 당신은 할 수 있으므로 당신이 해야 한다. 직업적 전문성 외에도 그녀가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고공 비행하던 그 기분에 도취되지 않았다는 데 있었다. 우아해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우아하고 구별되려는 의도가 없어도 구별되는 게 중요하다. 감사한 대상을 꾸준히 찾는 습관은 우리의 자존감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삶에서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행운의 흔적을 찾아내는 감각을 키운 사람들일수록 자신감이 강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며 과거를 너그러이 받아들인다. 특히 소외감을 예방하는 데 있어 의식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습관만큼 좋은 백신은 없다. 심지어 감사는 우리를 더욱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가꿔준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좋았던 것과 좋은 것을 보다 보면 어느덧 마음속 원망과 질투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자랑과 기쁨이 들어선다.
위대한 리더십은 그 사람을 실제보다 더 유능해 보이도록 만든다라고 했다. 반면 나쁜 리더십은 검증된 전문가조차도 무능해 보이도록 만든다. 삶의 중요한 법칙들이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관대하게 대하라. 말한 대로 행동하라. 요즘 말로 하면 입만 나불대지 말고 발로 뛰어라. 다른 사람의 이익부터 채워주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그들을 배려하라. 다른 사람의 지식과 가치관, 생활 방식, 그리고 그들 분야에서의 우수성을 인정하라. 상대가 예측 가능한 선에서 당신의 기분과 발언, 행동을 일관되게 유지하라. 현실이 꽃처럼 아름답지만은 않은 결정을 요구할 때는 그마저도 받아들여라. 경쟁자에 대한 간접적으로 나쁜 이야기를 하지 마라. 실수는 깨끗하게 인정하라. 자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하되 갖고 있지 않은 기회나 능력을 꾸며내지 마라. 도덕적 권위를 내세우긴 어렵지만 잃는 건 한순간이다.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다. 도약의 경험을 공유하고 후배들에게 당신이 걸어온 길, 잘못 간 길, 지름길을 보여줘라. 자수성가를 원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도약자들의 능력을 공개적으로 알리기 위해 당신의 지위와 평판을 활용하라. 재능 있는 도약자들에게 문을 열어주어라. 더불어 더 큰 세계를 볼 수 있는 창문도 열어주어라. 결정권자 혹은 관리자로서 도약자들의 경력 향상을 도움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마련하라. 기업인 혹은 고용주로서 도약자들에게 적극적인 지원을 독려하라. 금전기부나 재능기부를 통해 도약자들을 지원하는 단체를 설립하라.